확실히 이종범의 향기가 나는 김도영. 김도영이 복귀하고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일 루에 나가 도루하고 그 다음 안타에 들어오는 전형적인 리드오프들의 득점 공식을 만들기도 하고 장타를 보유한 것도 좋고요. 이종범의 향기가 나는 건 확실합니다. 복귀해서 몇 경기 안 되었지만 앞으로 이런 모습을 계속 보여줬으면 좋겠네요. 제가 개인적으로 진짜 엄청 기대하는 유망주기 때문에 그 바람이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. 제가 어렸을 때 기억하는 이종범을 생각해보면 장타가 필요 없는 선수였고요. 일 루 나가면 그냥 도루는 백 퍼센트, 이 루 가는 건 당연했고 거의 득점을 못했을 때가 없을 정도로 해태의 타선이 좋았을 때였고 지금같이 플라이도 어려워 보이는 그런 야구가 아니었어요. 그때는 제가 해태 팬이라 플라이, 태그 플레이 뭐 그런 건 뭐 자연스럽게 그냥 되는 거라 여겼을 정도로 해태 경기가 그랬어요. 지금 우리나라 구단들 경기 보면서 저게 겁나게 어려운 거구나 하는데 좀 웃기죠. 예. 제가 박재홍을 엄청 싫어했던 이유도 우리나라 삼십 삼십을 이종범이 일 루로 할 수 있었는데 박재홍이 <laughs> 나타나는 바람에 못했죠. 그래서 박재홍을 한때 진짜 싫어했죠. 그 정도로 이종범을 엄청 좋아했던 접니다. 그 뒤를 이을 선수가 한국 야구에 안 보였어요. 근데 김도영이 아직은 한참 모자르지만 그래도 이종범의 향기를 품고 있으니 저는 엄청 기대합니다. 올해 그 가능성을 어느 정도 보여줬으면 좋겠어요. 올해 초부터 잘해줬으면 좋았겠지만 부상이 발목을 잡았죠. 부상 없이 올 시즌 남은 기간 목표 이루며 완주하길 바래요. 그리고 아시안게임 대표 안 된 것도 아쉽지만 아직 솔직히 모르는 겁니다. 대표 교체는 대회전까지는 언제나 가능하고 대표로 뽑힌 선수들과 성적의 차이가 확연하다면 야구 팬들의 요구가 있을지도 몰라요. 지금도 너무 빨리 대표팀을 결정한 거 아니냐 그런 소리도 있으니까요. 아무튼 최선을 다해서 야구 팬에게, 아니 기아 팬에게 이종범의 향기를 가지고 있다라는 건 마음껏 보여주길 바라겠습니다. 화이팅!